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성장을 멈추지 않으려면 기억할 네 가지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주변을 보면 부러울 만큼 해마다 막 이렇게 회사를 성장시키는 오너가 있고, 어, 정말 열심히는 하는데 해마다 조금씩 규모가 줄어드는 그런 이제 회사의 오너도 있어요. 직장인도 뭐 진급하고 어려운 자격증 따고 뭐 투잡도 하면서 쭉쭉쭉쭉 성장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열심히는 하는데 대단히 잘 안 풀리고 노력해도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장은 참 어려운 거예요. 아, 사실 이유를 대자면 한도 끝도 없죠. 환경이 안 좋았고, 그러니까 사실 버틴 것만 해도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는 대단한 겁니다. 그런 이제 지인들 주변에 여러분도 많으시죠? 특히 오늘은요, 정말 애쓰는데도 성장하지 않고 정체되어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든다. 그러면, 어, 그런 나의 정체, 정체된 어떤 그 상황, 그리고 성장세가 꺾이는 이유가 뭐 때문인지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아요. 누군가 따끔하고 아프게 얘기를 안 해줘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슬럼프를 벗어나고, 어, 확 점프하기 위해서 그야말로 이제 뼈 때리는 체크사항, 반드시 이제 우리가 체크해봐야 될 사항들 몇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맥 넓히는데 집착하지 마세요. 어, 인맥이 곧 나를 성장시키는 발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일부 맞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문제는 실력이 없는 사람이 인맥 넓히는데 지나치게 노력하면 그야말로 아는 사람만 많은 사람 되는 거예요. 전제가 실력, 이게 되어야 된다는 걸 외면하는 순간 그야말로 이제 헛수고 되는 거죠. 사람은 서로한테 도움이 되는 관계라야 결국 원활하게 오래 그 관계가 유지될 수 있습니다. 어, 뭐 이기적이라고 해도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스스로 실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인맥을 써먹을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을 통해서 도움을 받는 거는 내가 저 사람한테 도움을 받기 위해서 내가 저 사람한테 유용한 쓰임으로, 어, 그런 쓰임새가 있을 때 가능해요. 내가 지금 인간관계에만 지나치게 치중하고 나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지금 하는 게 없나? 어, 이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나? 이거 체크해 보셔야 돼요. 예, 스스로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뭔가 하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술 약속 있고 사람들과 만남이 많아서 뭐 에스엔에스에 누구랑 만나, 어디서 뭘 먹고, 너무 좋은 우리 친구들, 너무 좋은 뭐 우리 누구들 이런 거 올리면서 막 뿌듯한 거예요. 근데 정작 그것까진 좋은데 잘 살고 있구나라고 느끼는데 나 혼자 책 읽거나 공부하거나 나 자신을 돌아볼 기회가 거의 없었다, 요새 너무 이제 사람들 만나느라고. 그러면 이런 패턴이라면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 맞죠.
지금부터 나를 좀 키워볼까? 이런 마음과 액션이 나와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어, 나도 어, 별로 나을 게 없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유튜브에 지난번에 보니까 초등학교에서 이제 선생님하고 학생들의 이제 인사 장면, 하교 때, 하교하면서 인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다 같이 이제 하굣길에 이제 하교를 하려고 그 뒤에, 교실의 뒤에 딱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쭉 서가지고 선생님한테 합창으로 겸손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인사를 하는 거예요. <laughs> 태권도 학원에서 이제 끝나고 나서 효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는 봤는데, 겸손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 저 꼬마들이 겸손의 뜻을 알까? 이제 이런 정도로 이제 아주 어린 친구들인데, 아, 선생님이 저렇게 잘 가르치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겸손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잃고 신의도 잃고 호감도 잃습니다. 겸손하기는 누구를 막론하고 참 어렵죠. 어, 그 어려움이 이제 그게 다가, 그게 달할 때가 직장에서 후배나 동료들 대할 때예요. 막 열받고 막 화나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내가 저 때는 뭐 다 맞게 했나? 이런 거. 나, 난 언제나 옳은가? 난 비슷한 실수를 지금도 하고 있는데 후배들이 차마 이제 내가 직장 상사고 선배니까 나한테 얘기를 못하는 거 아닐까? 이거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어, 후배를 바라보면서 나는 저때 저보다 더 심하지 않았나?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습관들, 그런 어떤 생각을 하게 되면 한 박자 이해하게 되죠. 덜 화내게 되고. 그런 습관들이 계속 쌓이면 점점 더 성숙하게 사람을 대하는 태도, 그 내 스스로 트레이닝이 되는 거예요. 어떤 스님의 설법 중에서 세상 모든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 이제 이런 대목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너무 심하게 자존감이 떨어져 있을 때 그, 그 강의를 듣다가 그 문장만 쏙 들어오는 거예요. 뭐 애써서 그렇게 노력하지 않아도 정말 진심으로 그렇게 느껴졌던 그런 대목이에요. 그때가 막 마트에 가는데 거기 마트에 떡집 있는데 떡 진열하는 그 직원은 아주머니가 계셨어요. 와, 저 아주머니가 나보다 훨씬 더 낫구나. 이제 그렇게 정말 진심으로 생각했었던 게 아직도 생각이 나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슬럼프를 겪고 나서 다시 어, 일을 막 하면서 성장하고, 그러니 그런 초심을 또 잃게 되는 거예요. 이 원고를 쓰면서 제가 다시 공부하면서 초심을 회복하기로 했어요. 세상 사람들이 나보다 낫다는 의미는요, 어, 누구도 존중받아야 되고 내가 배울 만한 면을 한두 가지씩은 누구든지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감히 누구를 무시하고 예의 없이 소홀히 여길 수가 없는 거죠. 자, 세 번째, 오늘 하루가 마음에 들어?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그러니까 이런 어려운 질문을 하는 분들이 가끔 있으세요. 근데 비슷한 이제 질문으로 직장생활을 성공하기 위해서 어떤 비결이 있습니까? 이제 이런 질문들을 하신단 말이에요. 여러 가지 정답들이 있겠지만, 어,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어떤 건가 하면, 내 자신이 오늘 하루가 내 마음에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공하는 거죠, 사실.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오늘 내가 마음에 드십니까? 어, 날마다의 내가 오늘 하루가 마음에 들려고 그걸 위해서 계획하고 노력하고 다시 돌아보고 이걸 반복하는데 어떻게 좋은 생이 안 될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좋은 직장 생활이 꾸려지지 않겠어요? 오늘 하루가 마음에 든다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지금 다소 이제 어떤 좀 속도가 느리다. 그래서 마음이 조급해지더라도 오늘 하루 잘 지냈으니까 나는 내 속도대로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인생은 어차피 그런 마음에 드는 하루하루가 진주 꿰듯이 쭉 꿰어져서 천천히 완성돼 가는 겁니다. 어, 오늘부터 이제 아침 저녁으로 우리가 건강한 루틴을 삼기를 추천드리는 거는요. 오늘 마음에 드는 하루를 위한 계획 세우는 거예요. 아침에. 아, 내가 오늘 하루가 마음에 들려면 내 우선순위는 어떤 거 있을까? 어, 마음에 드는 하루를 위해서 내가 꼭 해야 될 건 뭘까? 뭐 저 같은 경우는 아, 원고 오늘 꼭 마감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오늘 하루가 내 마음에 들 것 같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강의안 초안 끝내자. 강의안은요, 강의하는 거 저 굉장히 좋아하는데 강의안 만드는 거 굉장히 힘들어해요. <laughs> 그래서 막, 막 미루지 않고 오늘 초안을 끝내자. 막 이런 거. 그러면 오늘 하루가 마음에 들 것 같다. 마음에 드는 나를 위해서는 한 시간 뛰자. 정말 뛰기 싫지만 뭐 이런 식으로 마음에 드는 오늘과 나라는 기준을 두면 저절로 뭘 어떻게 해야 될지가 탁탁탁탁 떠오르는 거죠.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어떻게 구성을 할지. 저녁에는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스스로한테. 오늘 하루 마음에 들었어? 뭐 이렇게 <laughs> 가볍게 나를 잘 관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도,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한번 시작해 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안 되더라도 해보는 거예요. 어, 내가 지금 뭘 계속 겁나서 미루고 안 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용기란 어떤 일을 두려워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그냥 두려운데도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하는 거예요. 용기 있는 사람이 더 무섭죠. 무서우면서 시도하는 거죠. 요즘 이제 시니어 칠십 대 모델들 많아요. 그분들이 정말 좋아서 진짜 자신 있고 막 신나서 그거를 할까요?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하겠어요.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오는 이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오디션 프로그램 저 되게 좋아하는데 지난번에 어떤 분이 나와서 그런 거예요. 이제 무명 가수인데 진짜 이번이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나왔다는 거예요. 어, 이번에도 떨어지면 이제 고향에 갑니다. 이제 그러는 거예요. 어떤 심정이었겠어요. 진짜 용기가 필요하고 겁났겠죠. 그래서 용기라는 걸 내는 사람들의 심리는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 안 되더라도 해보자. 안 되더라도. 어, 꼭 될 거야. 이렇게 확신에 차서 하는 사람은 없다는 얘기죠. 이 포인트가 중요해요. 우리가 용기를 내야 할 전제는요, 안 돼도 해본다. 이거예요. 그래야 처음부터 뭐 안 될까봐 시도, 시도조차 안 해보는 거, 이게 굉장히 정말 나중에 후회되는 거죠. 요즘 제일 크게 낸 용기가 어떤 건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떤 거 있었어요? 안 되더라도 시도해 본 게 언제적 일일까요?
기억도 나지 않을 정도다. 그러면 또 나는 정체되거나 이미 정체되었으니 슬슬 뒷걸음질 치고 있는 걸 어, 나만 모르고 있나? 이렇게 생각해 보셔도 돼요. 노트를 한번 펴고 적어보세요. 용기 낸 일, 그래서 실패한 일. 용기를 내서 뜻밖의 뭐 어쨌든 성공한 일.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김대리예요. 근데 팀에서 이천이십사 년 팀 계획 이제 발표 이런 거 누가 할래? 이렇게 이제 팀장이 물어봤어요. 근데 내가 정말 자신 없는데도 용기를 낸 거예요. 그냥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너무 긴장한 나머지 너무 실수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망신당한 느낌이에요. 팀장한테도 어, 미안하고 팀원들한테도 아, 우리 팀 대표로 내가 나가서 발표해가지고 막 망친 것 같으니까. 그래서 막, 어, 막 몸둘 바를 모르겠어. 그러면 그게 실패일까요? 아니에요. 다음번에 할 때는 훨씬 여유가 생기는 거죠. 좋은 경험인 거죠. 내가 용기를 냈으니까 그 경험을 얻을 수 있었던 거예요. 내가 서투른데 괜히 나서서 팀에 민폐만 끼치니 나는 절대 못해. 평생 못하는 거죠. 그 유튜브를 하다 접은 분들 참 많아요. 블로그나 브런치, 뭐 책도 쓰다가 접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런데 그게 과연 실패일까요? 그 분들은요, 다시 시작해서 성공할 가능성이 시도조차 안 해본 분들보다 훨씬 크죠. 성공할 수 있어요. 내가 정체되어 있다고 지금 이제 느껴지면 오늘 안 돼도 용기 내서 겁나지만 새롭게 내가 시도해 볼 일이 뭔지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십 분이 되셨길 바랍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